문재인 전 대표와 안희정 충남지사가 더불어민주당 내 대권 양강 구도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지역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서도 문재인 대 안희정 구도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희정 충남지사가 알파고와 대결한 이세돌 구단을 후원회장 일 호로 영입했다는 소식은 안 지사의 최근 상승세를 이어나갈 깜짝 발표였습니다. 특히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도 이 구단의 책에 추천사를 쓴 등 깊은 인연이 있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문 전 대표와 안 지사가 인재 영입 경쟁에 돌입했다는 신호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두 대선 예비 후보의 각축전은 지역 정가에도 적지 않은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더민주 의원들이 친문, 친안 세력으로 나뉘어 활동하며 미묘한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안희정 충남지사는 각각 정무부지사와 비서실장 출신인 논산계룡금산 김종민, 대전 유성갑 조승래 의원이 물밑으로 돕고 있습니다. 충남지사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았던 천안을 박완주 의원도 안희정계로 분류됩니다. 문재인 전 대표는 참여정부 비서관 출신인 대전 서구을 박범계 의원이 대표적 지원 세력입니다.
한 사백억 정도면 아주 반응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칠선의 이해찬 의원을 비롯해 양승조, 이상민 등 중립을 지키고 있는 중진 의원들의 앞으로의 선택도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문재인, 안희정 두 예비 후보는 서로에 대한 직접적인 발언을 피하며 선의 경쟁을 벌이겠다는 입장.
자꾸 이제 안희정 지사하고 저 사이에 뭔가 있는 것처럼 자꾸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 안희정 지사와 함께 가는 동지이고.
저도 사람인지라 지지율이 안 올라갈 때는 타 후보랑 경쟁심도 나오고 합니다. 다행히 그 마음을 제가 억누를 수 있어서 저 스스로가 자랑스럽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친노 대표 계승자의 자리를 놓고 벌이는 두 후보의 치열한 경쟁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